남양주시의회는 6일부터 19일까지 14일간 제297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2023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과 행정사무감사계획 및 조례안 등의 안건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회기 첫날인 6일 시의회는 1차 본회의를 개의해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주광덕 시장의 제안 설명을 들었습니다. 7일부터 8일까지 이틀간의 일정으로는 행정사무감사계획서 작성을 위해 금곡 양정 행정복지센터와 청소년 수련관 등 관내 주요 공공시설물과 주요 투자사업지의 현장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또한 2023년 추가 경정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을 12일부터 18일까지 각 상임위와 예결위에서 심사한 후 마지막 날인 19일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제2회 추가 경정예산안 등 각종 부의안건을 의결하고 임시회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